학교 다녀왔습니다.
우리 딸
왔어?
헤라 왔구나.
안녕하세요.
아, 우리 헤라는 인사성이 참 밝단 말이야.
그치? 우리 딸이 인사성 하나는 최고지.
아, 그렇지. 또 인사하면 우리 지혜가 최고지.
아, 무슨 소리야? 우리 헤라가 최고지. 어? 아까 우리 헤라 인사하는 거 봤잖아. 헤라야, 인사 다시 해봐. 어.
그럼 먼저 들어가 보겠사옵니다.
<laughs> 봤지? 우리 헤라가 이 정도야.
아까 우리 지혜 인사하는 거 못 봤어? 지혜야, 너도 인사해봐.
지혜야, 우리 옥상 가서 놀자.
알았어. 그럼 먼저 올라가 보겠사옵니다.
어마마마, 소자 이만 물러나 보겠사옵니다.
봤지? 우리 지혜 인사하는 거. 아, 우리 지혜가 저렇게 인사를 잘해요. <laughs>
우리 하늘이 인사하는 거 보고도 그래? 우리 집 애들이 인사성 하나는 끝내준다니까.
아, 우리 지혜가 최고라니까.
에휴, 엄마들은 또 왜 저러실까?
그러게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민망해서 혼났네.
언니, 안녕하세요.
아, 그래, 지혜야, 안녕. 아, 맞다. 나 지안이한테 전해줄 거 있는데 지혜 네가 좀 가져다 줄래?
네, 언니. 하늘아, 나 아래 좀 내려갔다 올게.
응.
하늘이 안녕?
응? 안녕하세요, 교수님.
오늘은 왜 이렇게 곤란한 얼굴을 하고 있지?
그게요, 엄마들 때문에요. 저희 엄마는 헤라 누나가 인사를 더 잘한다고 자랑하시고, 지혜 엄마는 지혜가 더 인사를 잘한다고 자랑하시고, 자랑이 끝나질 않아요.
아이고 저런. 부모님들 눈엔 자기 자식이 예뻐 보이기 마련이지. 하지만 어떤 엄마는 말이야, 딸 자랑이 지나쳐서 그만 그 딸을 잃어버릴 뻔했지 뭐야.
네? 정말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페르세우스는 페가수스를 타고 어머니 다나에가 있는 세리포스를 향해 날아가고 있었어.
어? 아니 왜 여인을 저런 곳에 묶어놓은 거지? 가보자, 페가수스.
아니, 왜 그런 곳에 묶여 있습니까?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안 돼요, 오지 마세요. 전 바다 괴물에게 제물로 바쳐진 몸이랍니다.
아니, 누가 그렇게 잔인한 짓을.
그게...
내에서 나와가지고.
어머니, 부르셨어요?
안드로메다, 예쁜 나의 딸. 이 세상에서 너보다 예쁜 여인은 없을 거야. <laughs>
아니에요, 어머니. 바다 요정님들에 비하면 전 보잘것없습니다.
무슨 소리! 바다 요정들이 아무리 예쁘다 한들 네 미모를 따라올 순 없지? <laughs>
아니, 뭐라고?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안드로메다, 아무리 바다에 암피트리테 왕비가 아름답다고 한들 너보다 아름답진 않을 거야.
아니, 뭐라고?
뭐야? 카시오페아가 감히 그런 말을 했단 말이냐?
네, 안드로메다가 암피트리테 왕비님보다 더 아름답다고.
뭐야? 포세이돈, 이런 오만한 인간을 그냥 두고 볼 거예요?
그래, 참을 수 없지. 파도야, 당장 가거라!
그걸로 되겠어요?
바다로 나간 우리 왕국의 배들이 거센 파도에 모두 부서졌습니다.
아니, 뭐야?
바다의 신 포세이돈님을 노하게 만드셨습니까?
그게 무슨 소리인가? 아니, 대체 이런 일이 왜 생긴단 말이냐?
그게 안드로메다 공주님 때문에.
우리 공주가 왜? 우리 안드로메다에게 죄가 있다면 예쁜 죄밖에 없어.
바로 그겁니다. 왕비님께서 안드로메다 공주님이 포세이돈의 왕비이신 암피트리테님보다 아름답다고 하셔서 포세이돈님이 노하신 겁니다.
아니, 뭐라고?
곧 이쪽으로 바다 괴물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럼 이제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화근이 되는 안드로메다 공주님을.
뭐라?
<laughs> 안드로메다.
그래서 저를 바다 괴물에게 제물로 바친 겁니다.
말도 안 돼요. 안드로메다 공주님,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나 페르세우스, 제 이름을 걸고 안드로메다 공주님을 지킬 겁니다.
안 돼요. 오지 마세요. 포세이돈님을 더 이상 화나게 해선 안 돼요.
아니요. 억울한 공주님을 외면하고 그냥 갈 수는 없습니다.
바다 괴물이에요!
안드로메다 공주님, 걱정 말고 여기서 기다리세요. 곧 돌아올게요.
페르세우스님, 조심하세요!
아!
불쌍한 나의 공주 안드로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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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버지!
아이고, 진짜 안드로메다구나.
안드로메다! 어떻게 된 거야?
이분이 저를 구해주셨어요.
페르세우스라고 합니다.
아, 그래. 그럼 바다 괴물은?
페르세우스님이 처치하셨습니다.
뭐야? 정말인가?
네.
아이고.
안드로메다, 결혼을 축하한다.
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나는 이 결혼을 허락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피네우스!
안드로메다는 저와 결혼하기로 했던 거 아닌가요? 그런데 어떻게 다른 사람이랑 결혼할 수가 있죠?
내가 제물로 바쳐줄 땐 나 몰라라 하더니 어떻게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죠?
그건
네가 안드로메다를 사랑한다면 안드로메다를 구했어야지. 페르세우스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안드로메다를 구했다. 바다 괴물을 물리치고 우리 왕국을 구했어.
뭐라고요? 저자가 바다 괴물을 처치했다는 증거라도 있나요? 봤냐고요?
증거라면 보여드리죠. 안드로메다, 눈을 감아요. 모두 눈을 감으세요.
에? 눈을 감아요? 눈을
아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아, 짠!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아니, 이럴 수가! 아니, 모두 돌로 변했잖아!
그럼 바다 괴물도?
생각보다 너무 강해. 어떡하지? 아, 안 되겠어. 이걸 꺼내야 하나?
뭐야? 왜 바다 괴물이 돌로 변한 거지? 아니, 페르세우스, 네가 여기 왜 있는 거야? 설마 너가 내 바다 괴물을 돌로 만든 거야? 널 용서하지 않겠다!
포세이돈, 안 돼! 포세이돈, 내 말 좀 들어봐. 또 한 번 큰 전쟁이 일어날 거야.
뭐? 또?
그래, 그 전쟁에서 이기려면 저 아이가 필요해. 저 아이한테서 우리 올림포스 12신을 도울 영웅이 태어날 거야.
뭐야?
이렇게 예쁜 신부는 세상에 없을걸.
카시오페이아 또 이런다.
정말 예쁘니까 예쁘다고 하는 거죠.
어머니, 아우 또 이러신다. 제가 예쁜 건 알아요. 어머니 닮아서. 하지만 자랑은 이제 그만.
아차, 그래 그래, 자랑은 그만. 사랑하는 안드로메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행복하게 잘 살게요. 매일매일 행복 행복하세요. 축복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행복하게 잘 살게요. 매일매일 행복 행복하세요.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카시오페아 왕비가 딸 안드로메다 공주가 예쁘다고 너무 자랑하는 바람에 제물로 바쳐져 죽을 뻔했다는 거죠?
그렇다니까. 페르세우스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자식 자랑도 지나치면 안 되는 거야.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런데 그렇다고 엄마 아빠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다 저희를 사랑해서 그런 거니까요.
그건 그렇지. 하지만 하늘이 엄마도 지혜 엄마도 서로 자기 자식 자랑만 하지 말고 서로를 인정해주면 좋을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제가 카시오페아 왕비와 안드로메다 공주 이야기를 얼른 내려가서 저희 엄마와 지혜 엄마한테 들려줘야겠어요.
오, 좋은 생각인데? 얼른 내려가 봐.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제우스님.
네. 하늘아, 화이팅!
화이팅! 우와, 지혜야, 그거 이쁘다.
아, 이거? 선물 받은 거야.
우와, 정말? 응? 이거 아테나님 방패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혹시 지혜도 올림포스에... 왜 한숨이야?
우리 오빠 때문에.
응? 너희 오빠? 지원이 형이 왜?
아니, 내가 아까 실수로 오빠 물건을 떨어뜨렸거든? 근데 나한테 엄청 화내는 거야. 아니, 뭐 별로 중요한 것도 아닌 것 같던데 뭐 그런 일로 화내냐? 오빠가 돼가지고.
미안해, 헤라야.
아니, 어떻게 이걸 깨먹을 수가 있냐고.
아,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지혜가 떨어뜨렸다니까.
뭐? 지혜가? 그럼 내가 준 걸 아무데나 함부로 둔 거야? 그래서 지혜가 떨어뜨리게 한 거냐고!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아, 몰라, 됐어!
이해라, 아, 미안하다니까. 유지혜, 너 집에 가면 가만 안 둬. 이해라, 같이 가.
오늘 너희 집에서 저녁 먹고 가도 돼?
얼마든지. 어, 그럼 엄마한테 네가 좋아하는 걸로 해달라고 해야겠다. 잠깐만 여기 있어.
응.
얼른 갔다 올게.
응, 고마워, 하늘아.
지혜 안녕?
어, 아테나님! 안녕하세요. 진짜 또 만났네요?
지혜가 필요한 순간 다시 나타난다고 했잖아. 오늘은 지혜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응? 무슨 얘기요?
지혜야, 누구든 잘못을 하거나 죄를 지으면 벌을 피해갈 수가 없어.
네?
페르세우스가 힘든 모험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알지?
그럼요. 폴리덱테스 왕 때문이잖아요.
그래, 맞아. 폴리덱테스 왕은 페르세우스를 위험에 빠뜨렸고 페르세우스의 어머니인 다나에를 힘들게 했어. 그래서 그 죄로 벌을 받게 됐지.
다나에! 다나에!
또 왜 이러세요?
더 이상은 못 참겠소. 당장 결혼합시다.
안 돼요. 아직 페르세우스가 돌아오지 않았어요.
페르세우스는 메두사를 만나 돌로 변한 게 분명해.
아니에요. 그럴 리 없어요.
아니요, 이제 그만 포기해요.
형님 또 왜 이러세요?
넌 빠져. 이제 결혼합시다.
형님 또 왜 이러세요?
너 빠져. 이제 결혼합시다. 당장 결혼합시다.
형님.
아이, 빠지라고 몇 번을 얘기하는데 이게.
딕티스님께 그만하세요. 좋아요. 결혼 하겠어요.
어? 정말이요? 무르기 없기요. 여봐라! 내일 당장 결혼식을 올릴 것이다. 성대한 결혼식을 준비하거라. <laughs>
다나에님, 결혼하겠다는 말 진심 아니죠? 페르세우스는 무슨 일이 있어도 돌아올 거예요. 그러니 형님과 결혼하지 마세요. 이러시면 제가 페르세우스를 어떻게 봅니까?
딕티스님, 할 만큼 하셨어요.
다나에님.
다나에님 입장하십니다.
오, 다나에, 오, 아름다운 나의 신부.
저 이 결혼 못하겠어요.
이제 와서 못하겠다니. 어서 갑시다.
그 손 놓으시죠.
누구냐 넌?
바로 접니다.
어? 아니, 너는?
페르세우스!
어머니!
아니, 어떻게 돌아왔지?
페르세우스, 돌아올 줄 알았다.
아, 근데 왜 빈손이지? 메두사 머리는? 치, 그렇지, 구해왔을 리가 없지. 다나에, 페르세우스가 빈손으로 왔으니 약속대로 결혼식을 올립시다. 자, 어서, 어? 어서. <laughs> 놓으시라고요.
이 손
아.
참 여전하시네요.
뭐야?
저도 더 이상 봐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 딕티스 아저씨 모두 눈을 감으세요.
어?
그래.
그래.
아, 갑자기 눈은 왜 감으라는 거야? 어? 여봐라, 당장 페르세우스를 잡아라!
예!
이게 도대체 뭔데? 어? 뭐야?
형님!
페르세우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딕티스 아저씨, 죄송해요. 폴리덱테스 왕을 이렇게 만들어버려서.
아니다. 형님은 그동안 다나에님을 괴롭힌 벌을 받은 거야.
그리고 딕티스님께 함부로 한 벌을 받은 거지.
진짜 메두사의 머리를 베어오다니. <laughs> 페르세우스, 정말 장하구나.
무사히 돌아와줘서 정말 고맙구나, 페르세우스.
어머니, 딕티스 아저씨!
그렇게 폴리덱테스 왕은 페르세우스와 다나에 그리고 딕티스를 괴롭힌 죄로 벌을 받았지.
어머니, 어머니와 제가 태어난 아르고스에 가보고 싶어요.
아르고스에? 같이 갈까?
아니요. 어머니 여기서 딕티스 아저씨와... 아니죠. 이제는 세리포스의 새로운 왕이신 딕티스님과 함께 계셔야죠.
나중에 나와 같이 갑시다.
아, 그럴까요?
그럼 이번에도 어머니를 잘 부탁드려요, 딕티스님.
그래, 몸 조심히 잘 다녀오거라.
꼭 돌아와야 한다, 페르세우스.
네.
페르세우스는 안드로메다와 함께 페가수스를 타고 아르고스를 향해 날아가고 있었어.
어? 페르세우스님, 저기 좀 보세요.
어? 원반 던지기 대회가 열린 모양인데요?
페르세우스님도 해보세요.
그럴까요? 가보자, 페가수스.
아니, 저자는 누구지?
그러게, 처음 보는 자인데?
아니, 저 청년은 누구인가?
아, 글쎄요. 처음 보는 얼굴인데요. 원반을 꽤나 잘 던지나 봅니다. 다들 저 청년 주위에 몰려 있는 걸 보면 말이죠.
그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던집니다요.
오, 아니, 갑자기 바람이 부네.
아이, 근데 저게 왜 이쪽으로 날아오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왕이시여, 괜찮으시옵니까?
괜찮으세요?
괜찮을 리가. 내가 신탁을 이겼어. 아폴로님이 말하셨지. 이 아크리시오스가 내 손자의 손에 죽게 될 거라고. 하나, 난 이자가 던진 원반에 맞았으니 내가 신탁을 이긴 게 아닌가? 어? 어? <laughs>
아크리시오스 왕이라면 제 할아버지?
응? 할아버지?
제가 바로 할아버지가 버린 딸 다나의 아들이자 할아버지의 손자 페르세우스입니다.
뭐야? 네가 내 손자라고?
예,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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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이고 세상에. 아, 결국 신들에게 벌을 받으신 건가? 저게 뭐지? 아이고!
아테나님, 메두사의 머리를 아테나님께 바칩니다.
페르세우스, 메두사의 머리가 있다면 너에게도 힘이 생길 텐데.
그래서 인간인 제가 갖기에 너무 무섭습니다. 재앙이 될 거예요. 부디 아테나님이 걷어주십시오.
페르세우스, 역시 현명하구나. 메두사의 머리는 내 방패에 장식하여 신들을 존경하지 않는 인간들에게 경고하는 데 쓰겠다. 메두사, 너와의 악연도 여기서 끝이로구나. 여기서 쉬거라. 나는 페르세우스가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안드로메다와 케페우스, 그리고 카시오페아도 함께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어. 하지만 딸 자랑을 지나치게 하는 바람에 안드로메다를 위험에 빠뜨렸던 카시오페아는 그 벌로 뒤집어 놓았지. 잘못을 저지르면 어떻게든 벌을 받게 돼 있어. 그러니까 잘못을 저지르지 않아야겠지? 본의 아니게 실수로 잘못을 했더라도 상대의 마음을 헤아려 진심으로 사과해야겠지?
네, 그래야겠죠?
헉! 지혜가 아테나님을 만나고 있잖아. 역시 지혜도 올림포스의 별이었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지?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아테나님.
지혜야!
하니야! 나 집에 가봐야겠어.
왜? 또 싸우게?
아니, 오빠 물건 깨뜨린 것도 미안하고 오빠한테 함부로 말한 것도 미안해서 얼른 가서 사과하려고. 그럼 난 간다. 안녕!
응, 그래. 안녕, 잘 가. 하, 근데 아테나님이 지혜한테 무슨 얘기를 하신 거지? 아, 궁금해라. 아테나님, 저한테도 얘기해 주세요. 왜 지혜한테만 얘기해 주시는 건데요? 네? 네? 네?